혹시 요즘 아무리 자극을 줘도 예전처럼 딱 일어서는 느낌이 없으신가요? 속으로는 하고 싶은데 몸이 말을 안 듣는 그 답답함, 혹시 아십니까? 그러면서도 병원 가기는 부끄럽고 비아그라 같은 약은 또 무섭고, 그런 분들 오늘 이 내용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방법은 약 없이도 부작용 없이도 몸속의 자연 발기 스위치를 다시 켜는 방법입니다. 어쩌면 당신 몸속의 엔진은 아직 멀쩡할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그 시동을 걸어줄 방법을 모르고 있었던 거죠. 이건 단순히 성기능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자신감, 활력, 부부관계, 심지어 삶의 의욕까지 그 모든 것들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출발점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단단함을 되찾는 순간부터 삶 전체가 다시 활력을 되찾기 시작합니다. 진짜 그렇게 될 수 있냐고요? 지금 이 내용을 끝까지 보시면 비아그라 없이도 몇 시간 동안 단단하게 유지하는 비결을 구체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방법은 육십 대, 칠십 대 그 이상도 가능합니다. 지금 이 순간 자신의 남성을 다시 믿고 싶으신 분, 다 끝난 줄 알았던 나에게 아직 가능성이 있다는 걸 확인하고 싶은 분이라면 지금부터 단 일 초도 놓치지 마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공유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육십삼 세 남성 갱년기와 성기능 회복을 전문으로 진료해온 비뇨과 전문의 정은희 박사입니다. 남성 성기능 문제, 특히 발기력 저하는 나이와 상관없이 인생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너무 오래 참고 계십니다. 참는다고 좋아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자신감은 더 떨어지고 그게 결국 부부관계 단절, 사회적 위축으로까지 이어집니다. 병원에 찾아오시는 분들 중 절반 이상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원장님, 저는 이제 끝난 줄 알았어요. 그런데 진짜 놀라운 건요. 그런 분들 중에서도 칠십 대 중반인데도 다시 단단하게 회복하신 분들이 적지 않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들 대부분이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는 줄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걸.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발기력은 단순한 성적인 능력이 아닙니다. 그건 곧 심혈관의 건강, 혈류 흐름, 자율신경의 균형, 호르몬의 리듬을 반영하는 신호입니다. 즉, 발기가 잘 된다는 건 당신의 몸 전체가 아직 정상 작동 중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많은 남성분들이 이걸 오해합니다. 나이 들면 당연히 안 되는 거지. 체력이 떨어져서 그런 거지. 비아그라밖에 답이 없겠지. 이런 생각들 때문에 오히려 중요한 본질을 놓치게 되는 겁니다.
제가 강조드리는 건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내 몸을 다시 깨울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일정한 원리를 이해하고 그에 맞는 자극과 습관을 만들어주면 비아그라 없이도 충분히 몇 시간 이상 단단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건 수천 명의 환자분들과 함께한 실제 결과입니다. 중요한 건 테크닉이 아니라 몸의 작동 원리를 이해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그 핵심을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오늘 이 내용은 그냥 정보가 아니라 당신 인생 후반전을 바꿀 수 있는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비아그라 없이도 단단하게 만들 수 있는 핵심 방법은 내 몸의 발기 엔진을 다시 작동시키는 세 가지 자극 루틴입니다. 이건 제가 삼십 년 넘게 환자들과 임상에서 직접 적용해온 방법이고 특히 약에 의존하지 않고 꾸준한 단단함을 유지하고 싶은 분들에게 가장 효과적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심부온도 자극입니다. 많은 분들이 발기력 저하의 원인을 혈류 문제라고 생각하시죠? 맞습니다. 그런데 그 혈류 흐름을 직접적으로 지배하는 건 바로 골반 깊숙한 곳의 천, 즉 심부 온도입니다. 특히 고환 주변, 하복부, 회음부 이 세 부위에 천이 내려가면 혈관이 수축되고 발기를 도와주는 산화질소 생성도 급감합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하루 일 회 십오 분 정도 따뜻한 좌욕을 권장합니다. 그냥 따뜻한 물에 엉덩이만 담그는 거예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습관을 이 주만 유지해도 놀라운 변화가 옵니다. 고환 기능이 활발해지고 아침 발기 빈도가 눈에 띄게 늘어나기 시작하거든요. 두 번째는 음경근 스트레칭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당황하십니다. 아니, 성기가 근육이었어요. 네, 정확히는 해면체를 둘러싼 평활근이 존재하고 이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 발기의 강도가 결정됩니다. 문제는 이 근육이 나이가 들수록 유연성을 잃고 단단하게 굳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 이 분에서 삼 분만이라도 간단한 스트레칭 자극을 주는 게 중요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손으로 가볍게 음경을 앞뒤로 당겼다가 천천히 놓는 것, 이걸 반복하면서 해면체 안쪽의 혈관벽과 근육이 부드러워지고 혈류가 들어올 수 있는 통로가 넓어지게 됩니다. 이 자극은 특히 아침에 잠깐 혹은 샤워 후에 습관적으로 해주는 게 효과가 좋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깊은 복부 호흡과 케겔 운동의 병행 루틴입니다. 여러분, 발기라는 건 단순히 성기만의 문제가 아니라 복합과 자율신경, 골반 근육 전체가 연동되어 일어나는 반응입니다. 그런데 많은 남성분들이 나이 들수록 복식 호흡이 약해지고 골반 근육이 느슨해지면서 발기 유지 시간이 짧아지죠. 그래서 제가 제안하는 건 하루 십 분 누워서 복식 호흡과 케겔을 동시에 해보는 것입니다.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배를 부풀리고 내쉬는 동시에 항문을 살짝 조여줍니다. 이걸 십 회 정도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발기력 유지에 직접적인 자극이 됩니다. 특히 이 방법은 야간 발기 증가와 조루 개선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고 이게 정말 효과가 있냐고 반신반의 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제가 진료실에서 수없이 본 건 이 단순한 세 가지 루틴을 삼 주만 제대로 실천한 분들의 눈빛입니다. 자신감이 달라지고 어깨가 펴지고 말투마저 당당해지더군요. 결국 중요한 건 몸을 회복시키는 원리는 자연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연스럽게 혈류를 늘리고 근육을 활성화하고 신경 반응을 다시 살려주는 것, 그게 바로 진짜 발기력 회복의 정석입니다. 약은 잠깐 효과는 줄 수 있어도 당신 몸을 근본적으로 바꾸진 못합니다. 지금부터 이 세 가지 방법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보세요. 몸이 반응하는 그 순간 그 단단함이 다시 돌아온 걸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세 가지 자극법 그냥 좋다더라 식으로 전달드린 게 아닙니다. 우리 몸의 발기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고 나면 왜 이 방법이 효과적인지 분명히 납득하실 겁니다. 자, 먼저 생각해 보세요. 발기라는 건 단순히 음경이 커지는 일이 아닙니다. 신경, 뇌, 호르몬, 혈관, 근육의 복잡한 연결고리가 모두 맞아떨어져야만 단단하게 오래 지속되는 발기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가장 먼저 반응하는 건 신경계입니다. 시각적 자극, 촉각 자극, 상상 등으로 신경이 흥분하면 뇌에서 이제 혈류를 보내라는 명령을 내리죠. 그 다음 나오는 것이 산화질소라는 물질입니다. 이게 바로 혈관을 확장시키는 핵심 열쇠예요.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이 산화질소의 분비가 급격히 줄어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자극이 와도 혈관이 열리지 않아서 피가 음경으로 충분히 들어가지 못하고 중간에 맥이 풀려버리는 거죠. 그럼 이걸 어떻게 회복시키느냐? 앞에서 말씀드린 심부온도 자극과 근육 스트레칭은 바로 이 산화질소 생성과 혈관 확장을 자연스럽게 유도하는 방법입니다. 즉, 약물 없이도 내 몸이 스스로 발기하라는 명령을 잘 받아들이게 바꿔주는 거죠. 그리고 케겔 운동은 또 다른 차원에서 중요합니다. 발기 상태를 유지시키는 힘, 바로 골반저근 수축력에서 나옵니다. 이 근육이 탄탄해야 피가 빠져나가는 걸 막고 끝까지 단단함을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제가 주장하는 게 아닙니다.
하버드 의대 비뇨기과 연구팀 그리고 국내 울산의대 남성의학센터에서도 이런 비약물 기반의 자극 루틴이 육십 세 이상 남성의 자연 발기력 회복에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효과를 준다는 발표를 한 바 있습니다. 즉, 이건 근거 없는 민간요법이 아니라 의학적으로도 입증된 과학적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감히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약 없이도 충분히 가능하다. 다만 제대로 자극을 주는 법을 알아야 한다. 당신의 몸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단지 그 신호를 다시 보내주면 잠들었던 본능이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때 느껴지는 변화는 단순한 발기를 넘어서 진짜 남성을 되찾는 감각이 될 겁니다. 이제 실제로 변화된 분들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설마 내가 가능할까 하고 주저하던 분들이 어떻게 삶이 달라졌는지를 들으시면 분명 당신도 몸이 움직이기 시작할 겁니다. 첫 번째 분은 육십팔 세의 박재호 씨입니다. 전직 교사셨고 은퇴 후 부부 대화가 거의 끊긴 상태였죠. 밤에는 늘 등을 돌리고 누우셨고 관계는 오 년 넘게 없었습니다. 스스로도 난 이제 끝났지 하고 체념하고 계셨죠. 그분이 처음 제게 찾아왔을 때 제가 제안드린 건 좌욕과 케겔 그리고 단 이 분의 음경 스트레칭입니다. 박재호 씨는 정말 충실히 실천하셨어요. 이 주쯤 지나던 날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이게 옛날처럼 딱 서 있는 거예요. 거짓말 같았어요. 그날 이후 아내와의 대화도 다시 시작됐고 지금은 매달 여행 다니는 게 일상이 됐습니다. 은평구에 사시는 칠십이 세 김윤식 씨는 당뇨 합병증으로 혈관이 많이 약해진 상태였어요. 비아그라를 드셔도 효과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께는 호흡 루틴 중심의 방식을 추천드렸습니다. 복식 호흡과 케겔을 십 분씩 아침과 저녁으로 나눠서 실행한 지 삼 주 만에 스스로 내가 다시 남자라는 확신이 생겼다고 말하셨죠. 의학적으로도 놀라웠던 건 그분의 야간 발기 횟수가 주 일 회에서 주 사 회로 늘었다는 점입니다. 그건 혈류가 회복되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전직 헬스 트레이너였던 육십삼 세 정민수 씨는 비교적 젊은데도 스트레스로 인해 발기 자체가 거의 불가능한 상태였습니다. 특히 본인이 스스로를 자책하면서 심리적으로도 위축돼 있었지요. 그래서 저는 이분께는 단단함보다 먼저 느낌을 되살리는 걸 목표로 잡았습니다. 그때 사용한 게 바로 미세한 촉각 자극을 활용한 신경훈련법입니다.
샤워할 때 손끝으로 성기 주변을 부드럽게 문지르고 그 자극에 호흡을 맞춰 반응하도록 훈련한 결과 정민수 씨는 십 일 만에 처음으로 성적 감각이 돌아왔다고 했고, 그로부터 한 달 뒤엔 관계 중단 없이 끝까지 유지할 수 있었다는 감동적인 후기를 남기셨습니다. 이 세 분의 공통점은 단 하나입니다. 제대로 알기 전까진 불가능하다고 믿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원리를 알고 나서 그리고 실행하고 나서 삶 자체가 달라졌습니다. 결국 단단함이란 단순한 기능이 아닙니다. 그건 자신에 대한 믿음이고 관계를 회복하는 열쇠이며 다시 나를 살아있게 만드는 신호입니다. 지금까지 들으시고 나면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걸 정말 내가 할 수 있을까? 그 질문에 대한 제 대답은 단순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보시면 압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비아그라 없이도 발기력을 회복하는 데 필요한 건 세 가지. 첫째, 심부 온도 자극. 하루 십오 분 따뜻한 좌욕만으로 혈류 회복에 시동을 겁니다. 둘째, 음경 스트레칭. 아침이나 샤워 후 이에서 삼 분 부드럽게 당기며 해면체의 탄성을 되살립니다. 셋째, 호흡 케겔 루틴. 복식 호흡에 맞춰 골반 근육을 조이는 습관이 발기의 유지를 확 바꿉니다. 이 세 가지는 절대 어려운 게 아닙니다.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특별한 기구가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과 방향성. 그리고 내 몸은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오늘부터 이 루틴을 하루에 딱 십오 분만 실천해 보세요. 처음엔 별 변화가 없는 것 같아도 몸은 이미 내부에서 반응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눈 떴을 때 갑자기 느껴지는 딱 선 느낌. 그 순간 당신은 확신하게 될 겁니다. 아, 이제 정말 다시 시작이구나. 진짜 단단함은 약이 아니라 당신의 몸 안에서 당신의 선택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정 박사님, 정말 나도 다시 예전처럼 될 수 있을까요? 그럴 때 저는 단 한 번도 주저하지 않고 대답합니다. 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 몸은 아직 살아있고 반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나이를 먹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기능의 끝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단지 몸이 잠시 쉬고 있었던 거예요. 그걸 깨우는 방법만 알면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내용이 그 첫걸음이 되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혼자만 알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답답함을 꾹 참고 있는 누군가에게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하나가 큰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약 없이도 다시 살아나는 몸, 그 진짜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함께 해주실 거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 당신의 변화를 댓글로 들려주세요. 그 변화가 또 다른 누군가에겐 희망이 됩니다. 언제나 당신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별빛 노후에서 전해드렸습니다.